안녕하세요. 71년생 독고노처녀입니다. 오랜만이죠. 제가 말레이시아를 다녀온 것도 이유가 되지만 말레이시아 선교 끝나는 날 토요일이죠. 토요일 아침에 친구의 부음을 들었어요. 저랑 동갑이었고요. 초등학교 때 주일학교를 같이 다녔고 고등학교 동창이었어요. 한동안 연락을 안 하고 있다가 그 친구가 이제 서울 삼성병원으로 암 수술을 받으러 오면서 다시 이제 연락을 했었던 친구였어요. 결혼을 늦게 해서 아이가 좀 어려요. 5살, 9살 이렇게 되고요. 유방암이었어요. 수술을 잘 했고 수술 경과도 좋다고 했었는데 1년 만에 재발이 됐고 2년 동안 투병 생활을 하다가 결국은 하늘나라로 갔어요. 그 소식을 저는 말레이시아에서 토요일에 숙소에서 잠깐 쉬면서 보게 됐어요. 카톡을 통해서 신랑이 연락을 해왔더라고요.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모든 죽음이 다 낯설고 안타깝고 그렇겠지만 저는 그 친구에게 특히나 더 미안했던 것은 올해 2월에 그 친구가 삼성병원으로 항암 치료를 받으러 오면서 그 친구는 집이 지방이었어요. 그래서 신랑이 대부분은 데려다 주긴 했었겠지만 그날은 세상이 여의치가 않았는지 혼자 오게 됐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저한테 전화가 왔었는데 제가 전화를 못 받았고 문자가 왔어요. 오늘 하루 내 병간호 좀 해줄 수 없겠느냐고 그랬는데 제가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무 일도 없었는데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귀찮더라고요. 저희 집에서 삼성병원까지 한 2시간 반 정도, 운전하면 한 1시간 반 정도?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사실은 귀찮아서 거짓말을 하고 다른 일이 있다고 거짓말을 하고 다음에 가겠다고 그렇게 제가 얘기를 했어요.
가끔씩 이제 통화를 할 때 잘 지내니? 그러면 잘 지낸다고 하죠. 예, 그러면서 다음에 봐 그러면 난 다음이 없을 수도 있어 라고 얘기했던 친구였는데 이제 실제로 그렇게 돼버리니까 제가 굉장히 뭐 어떻게 할 말이 없더라고요. 네. 그리고 토요일 오전에 이제 금요일에 하늘나라로 떠났고 제가 이제 카톡 확인을 한 건 토요일이었어요. 그런데 저는 충격을 숙소에서 받고 그리고 한잠 자고 그리고 저녁을 먹으러 갔죠. 저녁을 먹으러 가서 같이 갔던 일행들과 굉장히 재밌게 수다를 떨면서 크게 웃으면서 그렇게 하루를 보냈어요. 이렇게 마음이 딱 반으로 나눠진 것 같았어요. 교집합이 없는 완전한 반. 왜 가끔씩 요즘에는 식당 가면 그런 거 있잖아요. 왜 매운맛과 덜 매운맛 국물을 이렇게 딱 구분해서 주는 그런 냄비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샤브샤브집이나 이런 데 가면 그런 것처럼 반은 딱 슬프고 반은 정말 아무렇지도 않은, 내가 이래도 되는 걸까? 문득 문득 밥을 먹다가 또 장난을 치다가 문득 문득 생각이 나면 또 금방 슬퍼졌다가 저도 제 마음을 잘 모르겠었어요. 네, 충격을 일단 받았고 그리고 좀, 네, 몸도 힘들었고 마음도 좀 힘들었고 그래서 좀 쉬었어요. 네. 여러분들은 죽음을 얼마나 겪어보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슬펐던 죽음은 첫 번째는 이제 엄마의 죽음이었고요. 두 번째는 중학교 2학년 때 친구의 죽음이었어요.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친구였고 그 친구와 짝을 하고 싶어서 그때는 이제 키 순으로 짝을 지어주던 시절이었는데 그 친구와 짝을 하고 싶어서 제가 그 친구보다 조금 컸지만 이렇게 좀 작은 척하고 막 이렇게 홀수 짝수 홀수 짝수 막 계산을 해서 그 친구와 같이 이렇게 짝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줄을 서서 짝이 됐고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 친구가 학교에 안 나오더라고요. 네, 병원에 입원을 했고 금방 올 것 같았고 또 한 달에 한두 번씩은 또 왔었고 그런데 거의 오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그 친구를 기다리느라고 도시락도 이제 혼자 먹는 시간들이 좀 많았고 나중엔 기다리다 기다리다 이제 다른 아이들과 친구가 되고 병문안 가는 횟수도 좀 줄어들고 그러다가 이제 중학교 3학년이 올라가는 그 시점부터는 아예 제가 그 친구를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생각이 나서 그 친구 집에 전화를 했더니 친구의 엄마가 그러시더라고요. 하늘나라로 갔다. 그리고 그 친구가 이렇게 써놨던 엽서들을 찾으러 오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가서 그 친구가 밤마다 썼던 엽서, 네, 거의 이제 편지였는데, 네, 그거를 보면서 많이 울었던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죽음이었고, 세 번째 죽음은 친구의 남편이었어요. 친구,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제일 좋아했던 친구 남편의 자살 소식이었어요. 그때도 충격을 좀 받았고, 그 얘기는 제가 사랑했던 친구의 개인사기 때문에 제가 제 입장에서만 언급을 할 수가 없어서, 네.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모두가 다 아시는 정치인의 한, 네, 자살이었죠. 그리고 이번 친구의 죽음은 동갑내기라서 더 묘한 기분도 있겠고, 그 친구도 엄마가 새엄마였어요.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때 같이 친하게 지내면서 1학년 때로 기억을 해요. 고등학교 1학년 때 잠깐 이제 친하게 지냈던 시기가 그렇게 길지는 않았고 몇 개월 됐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친구의 부류가 또 달랐고 제 친구의 부류가 또 달라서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절친 뭐 이런 건 아니었었고, 예, 좀 친했던 시절에 이제 각자가 엄마가 새엄마라는 것을 이렇게 막 공유를 하면서 좀 더 이제 깊어질 수 있었죠. 그리고 나중에 암에 걸려서 투병 생활을 할 때 이제 재발을 했을 때 의사 선생님이 먹고 싶은 거 먹고 보고 싶은 거 다 보면서 다녀라 라고 말씀하셨다. 죽을 수도 있다 라는 말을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했어요. 정말. 그냥 뭐 이년아 나 다음에 못 볼 수도 있어. 근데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를 잘 몰랐어요. 그런데 제가 했던 말이 있었거든요. 너는 죽어도 되지만 엄마는 죽으면 안 돼. 네 새끼들 엄마 없이 기르게 할 거냐? 아니면 새엄마한테 맡길 거니? 그 친구나 저나 단언컨대 새엄마를 통해서 뭐 고난을 받았다거나 그런 건 절대 없어요. 그 친구도 그랬었고 저도 그랬었고 서로가 뭐 우리 엄마가 뭐 나를 너무 괴롭혀 이런 얘기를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그 친구의 엄마도 그 친구에게 굉장히 잘해주셨고 저희 엄마도 저에게 최선을 다하셨고, 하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그리고 장례식장에 저는 가지를 않았어요. 몸도 힘들었지만 이제 그 친구의 아이들을 도저히 볼 수가 없을 것 같았어요. 예. 비겁하고 비겁하죠.
이 기쁨과 슬픔이 함께 찾아왔던 그날이 저에게는 참 인생이 이렇게 기쁨이 끝나고 슬픔이 오고 슬픔이 끝나고 기쁨이 오고 약간의 이렇게 교차 지점이 있기도 하고 하지만 그날만큼 극명하게 기쁘고 극명하게 슬픈 날이 확실하게 공존하는 날은 사람이 이러면 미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어요. 네. 저는 그 친구의 죽음을 충분히 넉넉하게 좀 슬퍼하고 싶었어요. 크리스찬들은 누군가 이렇게 저 세상으로 가면, 하늘나라로 가면 더 좋은 곳으로 갔으니까 기뻐해야 된다. 또 너무 심하게 슬퍼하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고 그 말이 틀렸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맞다고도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저 방식의 슬픔의 표현은 이 세상에서 세상 방식의 이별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미안한 게 너무 많았고 지금도 문득문득 슬프고 그래서 아, 잊어버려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건 싫고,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 친구의 죽음을 붙잡고 마냥 앉아서 슬퍼해야지 라고 의지를 갖는 건 절대로 아니고요. 생각이 날 때는 떨쳐버리려고 하지 않으려고 해요. 일부러 기억하려고 하지도 않지만 들어오는 생각을, 슬픔이 악은 아니니까. 네, 그래서 좀 많이 슬펐고, 네, 몸은 좀 피곤했고 그랬습니다. 네. 살다 보면 이런 날도 있고 언젠가는 또 그 죽음을 제가 맞겠죠. 감사합니다.